세종대왕이 원한 기술을 두 손으로 현실로 만들어주었던 그야말로 왕의 남자, 그의 이름은 장영실입니다. 고려말 조선 초에는 원나라에서 많은 기술자들이 귀화했습니다. 그리고 국가는 이들을 정착시키기 위해 기녀와 결혼시키는 정책을 펼쳤죠. 그렇게 원나라 출신 기술자와 한 기녀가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이름을 장영실이라 지었죠. 장영실은 어릴 때부터 재주가 뛰어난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머니와 같은 관노 신분이었기에 재능을 꽃피울 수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한 관찰사는 장영실의 재주를 눈여겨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도천법이라는 제도를 통해 장영실을 중앙에 추천하게 됩니다. 장영실은 매우 기뻤습니다. 신분의 한계를 넘어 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것이었죠. 그는 1412년 태종 때 상의원에 근무했는데 각종 물건과 곤룡포 같은 것을 만들던 곳으로 손재주가 뛰어난 인물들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물론 그런 곳에서도 장영실의 재능은 빛이 났습니다. 그러던 1421년 세종 때 장영실에게 엄청난 기회가 찾아옵니다. 장영실은 세종대왕의 부름을 받아 경복궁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세종대왕과 천문 전문가들이 있었죠. 세종대왕은 장영실을 비롯한 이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중국에 가서 천문 기술을 익히고 오라. 장영실은 믿기지 않았습니다. 노비신문에 자신이 중국 유학이라니 꿈만 같은 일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은 장영실에게 여러 천문기구들을 언급하며 그것의 도면들을 그려오라 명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시 명나라의 천문기술은 세계 최고였으며 이를 보호하는 관리감독이 매우 심했죠. 명나라 황제의 허락이 있어야만 외부인의 천문학습이 가능했고 역서, 지금의 달력을 만들다 걸리면 사형이었습니다. 거기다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유학을 간 장영실에게 천문 기술을 볼 기회가 오지 않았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빈손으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장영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많은 서적들로 천문학을 공부했고 이듬해 귀국하여 물시계 제작을 시작하죠. 이를 눈여겨보던 세종대왕은 그를 더 높은 관직에 임명하려 했습니다. 전하! 아직 나라의 기틀이 완전하지 않은데 어찌 제도를 흔들려 하십니까? 이를 국고하는 이조 판서의 반대에 장영실을 면천시키려던 계획은 틀어졌지만 세종대왕은 포기하지 않고 그에게 별관직을 내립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자격루 개발이 시작됩니다. 장영실은 고민했습니다. 기존의 물시계를 개선한 경점지기를 만들어냈지만 사람의 손을 빌려야 하는 한계가 있었고 완전한 자동시계는 당시 중국과 아라비아만이 가지고 있던 기술이라 이를 조금이라도 알 수 있는 방법은 서적뿐이었고 이 때문에 개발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죠. 하지만 1343년 장영실은 어떤 물시계보다 뛰어난 자격루를 만들어냈습니다. 물시계를 통해 시간이 측정되고 특정 시간에 구슬이 떨어져 원하는 장치를 작동시켜 이에 몇 시인지 땡 자동으로 알려주는 자동 시보 장치가 작동하고 시간마다 다른 인형이 나타나 시간을 구분하는 그야말로 기술의 정점에 있는 시계였습니다. 그렇게 세종 7월 1일 조선의 국가 표준시계로 자격루가 지정되었습니다. 세종대왕은 자격루와 장영실을 극찬하며 그에게 정사품 호군의 직위를 내립니다. 또한 장영실은 5년 뒤 종삼품 대호군이 되죠. 네, 엄청난 파격 승진의 연속이었습니다. 사실 장영실에게는 자격루의 개발 말고도 세종대왕의 또 다른 명이 내려져 있었습니다. 1432년 세종대왕은 비밀리에 천문의기 사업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장영실은 제작 실무팀에 들어가 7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죠. 당시 조선은 명나라에 4대의 예를 다해야 했는데 이 때문에 독자적인 역서, 즉 달력을 개발한다는 것은 큰 외교적 마찰을 불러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세종대왕께서는 이러한 위험에도 천문학을 키우려 했을까요? 예전에는 일식에 구식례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일식이 하늘이 임금에게 내리는 표시로 이 하늘의 가르침을 겸허하게 왕이 받아들이는 시간, 쉽게 말해 왕의 반성 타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구식례를 하려 일식을 기다렸으나 예보된 시간보다 15분 뒤에야 일식이 일어났고 이 때문에 담당자는 곤장형을 받았죠. 그런데 당시에 이러한 일이 빈번했습니다. 천문학의 기초가 되는 명나라와 조선 간의 위도와 경도의 차이로 벌어지는 해프닝이었죠. 이때 세종대왕은 생각했습니다. 독자적인 조선만의 천문학이 필요하다. 이렇게 신설된 천문회기 사업팀은 1433년 혼천의, 관천대 등 다양한 것들을 완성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빛나는 완성이 조선천문대 간의대의 설치였죠. 경회루 북쪽에 설치한 간의대는 높이 9.5m, 폭 10m, 길이 14m의 규모가 큰 천문 관측대였습니다. 간의대에서 조선의 역법을 만들기 위한 천문 관측이 시작되었고 조선에 맞춘 역법 칠정산 내외편이 여기서 제작되었죠. 여기서 계산한 일출, 일몰, 일식, 월식 등의 값은 현재와 비교해도 매우 정확할 정도죠. 역시 세종대왕과 그의 신하들입니다. 이후 장영실만의 손에서 세종을 위한 마지막 작품이 탄생합니다. 바로 절기의 변화에 따라 농사짓는 풍경을 달리하고 자동으로 시간을 알리는 천상시계 옥루였죠. 기후와 환경에 맞는 농사법으로 백성들에게 풍작을 선물하고 싶었던 세종의 꿈과 딱 맞아떨어지는 발명품이었습니다. 이를 본 세종대왕께서는 매우 기뻐하며 옥루를 흠경각에 설치하죠. 이로써 목표한 바를 모두 이룬 천문사업팀은 종료됩니다. 정말 빛나는 시간이었죠. 장영실은 자신을 알아주는 왕을 만나 꿈을 펼쳤고 세종은 장영실을 통해 자신이 꿈꾸었던 백성들을 위한 기술을 장영실의 손을 통해 빚어냈습니다. 하지만 불과 4년 뒤 어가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1442년 3월 장영실의 감독 아래 세종대왕의 온천행 어가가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15분 전 때 부서져 버리죠.
정말 이상한 것은요, 장영실이 누구입니까? 원천 기술 이전 없이 스스로 연구해 자격루를 만들고 이뿐만 아니라 수많은 정교한 작업을 이루어낸 사람입니다. 섬세함이라면 따라올 자가 없었죠. 그런 그가 어가를 이렇게 부실하게 만들었다? 글쎄요. 거기에 더해 수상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장영실도 이 어가의 책임자였지만 사실 장영실보다 더 어가에 대해 중요한 책임을 맡고 있던 조순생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또한 장영실과 같은 대호군이었죠. 어느 날 장영실이 가마가 부실하지 않냐 조순생에게 묻자 그는 괜찮다고 대답했던 것입니다. 조순생의 완강함으로 가마는 그대로 제작되었고 시범 운전 중 가마는 부서집니다. 이때 세종대왕은 직접적인 가마 제작 책임자로서 장영실을 파직하고 이를 마지막으로 장영실은 역사 무대에서 영원히 사라집니다. 희한한 것은 말이죠. 장영실보다 더 직접적인 책임자였던 조순생을 처벌하지 말라고 세종이 어명을 내린 것입니다. 사헌부에서도 조순생을 처벌하지 않는 건 부당하다 건의했지만 세종은 끝끝내 조순생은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장영실 파면 이듬해인 1443년 세종께서는 간의대를 헐 것을 명합니다. 이에 신하들이 반대하자 중국 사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으로 간의대를 옮기라 하죠. 이에 대해 중종실록을 보면 간의대가 포함된 경복궁 지도를 명나라에게 전달하기 꺼렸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가 사건으로 장영실을 파직하고 간의대까지 헐렸던 1442년, 1443년 역사에 관심이 있는 많은 사람들은 이즈음 세종 때에 또 다른 엄청난 사건이 있음을 불현듯 떠올리실 겁니다. 바로 1446년 훈민정음 반포라는 역사적 사건을 앞두고 이 모든 사건이 발생한 것이죠. 최만리를 비롯한 많은 이들이 독자적인 글자를 갖는 건 오랑캐와 같다고 격렬하게 반대를 했던 그때입니다. 훈민정음 창제라는 명나라에 대한 4대 교린의 외교관계에 또 한 번 위기가 될지도 모르는 조선만의 글자를 만든다는 엄청난 도전과 위험을 목전에 둔 상태였죠. 앞서도 말했듯 어가사건 이후에 역사 그 어떤 곳에도 장영실에 대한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동국여지승람에만 남아있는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장영실은 아산의 명신이다. 이 한 줄이 훗날 장영실이 아산에서 여생을 보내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남길 뿐입니다. 백성을 이롭게 하는 애민정신으로 대표되는 왕, 세종, 그리고 그의 정치 이념을 현실로 만들어준 기술을 두 손으로 완성했던 남자, 장영실. 시대는 저물고 이제는 더 발전한 과학기술이 현대의 많은 것을 가능케 했지만 역사는 여전히 기술 발전의 한가운데 있었던 이 둘의 마지막, 어쩌면 허무한 끝에 많은 물음을 던집니다. 지금까지 히버였습니다.